자, 안녕하세요. 훈이입니다. 자, 오늘 볼 코인은 바로 비트코인이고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클릭해주세요. 자, 제가 오랜만에 비트코인을 한번 가지고 왔죠. 자, 최근에 엄청 큰 이슈가 있었는데, 자, 보시면은 비트코인이 정말 말도 안 되게 급격하게 하락을 하면서 칠천이백만 원 선까지 빠졌었죠. 그러면서 현재 가격까지 다시 올라와 줬는데요. 이때 저도 분석했던 여러 코인들이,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던 종목들까지도 전부 급격하게 떨어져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발빠르게 대응을 하긴 했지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아무래도 이 계속해서 코인 시장을 들여다보시는 게 아니니까 지금 힘드신 분들 많으실 텐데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 드리려고 여러 수익 나는 정보들 가지고 와봤고요. 이 정보 필요하시다, 아 나는 너무 힘들다, 지금 좀 도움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관련 기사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영상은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자, 이번에 트럼프가 십일월 대선에 지금 재선을 성공할 경우에 비트코인을 활용하여 이 재산으로 비축을 하겠다라고 지금 해서 지금 주목을 받고 있는데, 저번 달에 열렸던 비트코인 이천이십사 컨퍼런스에서 이 의사를 밝히기도 했죠. 자, 근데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 자, 현재 미국 정부가 지금 약 한 백이십억 달러 정도의 지금 암호화폐들을 여러 보유 중인데요. 이것들은 범죄로 인해 압수된 자산들도 포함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말이 나오고 있는 건데, 자, 트럼프가 이 압수된 자산들을 범죄 피해자들에게 보상이 아닌 국가 자산으로 삼아 이용을 하려 한다는 것이죠. 자, 그러다 보니 현재 많은 검판사들이 우려를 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근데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요즘 깨닫는 것인데, 투자를 나무로 비유한다면 기초는 뭐죠? 바로 뿌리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은 뭐죠? 바로 줄기죠. 거기에서 기사들과 패턴, 뭐 시장의 흐름 등 이런 보는 시각들을 바로 가지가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수익이라는 열매를 맺는 건데요. 이 뿌리가 튼튼하게 자리를 맺고 있지 않으면 정말 잠깐 운이 좋아서 뭐 성장하고 열매를 맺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악재라는 폭우와 태풍 등을 견뎌낼 수 없겠죠. 전 어떤 역경이라도 여러분들이 이 기초라는 뿌리가 튼튼해서 전망을 볼 줄 알고 그림을 그려갈 줄 알아서 잠깐 큰 폭의 하락이 나와도 이겨낼 줄 알고 털어낼 건 빨리 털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튼튼하게 큰 열매 하나 맺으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자, 제가 그 뿌리 잘 성장할 수 있게 도움 드릴 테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기사로 한번 넘어가 보면요. 현재 암호화폐 시장이 미국의 실업수당 데이터로 경기 침체 우려가 완화가 되면서 간밤에 반등 랠리에 이어 추가 전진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비트가 육만 달러를 지금 겨냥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이 육만 달러 선까지 다시 회복을 해준다면 눌려있던 알트코인들도 다시 회복을 해주면서 돌아주겠죠. 지금 리플도 강하게 올라와주면서 폭등을 해주고 있고요. 자, 하지만 이 부분 보시면은 비트코인을 포함한 암호화폐 시장이 반등을 제한적일 수도 있다라는 지금 분석이 나왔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케일럽 프란젠은 X를 통해 비트가 곧 저항을 받을 수도 있다라고 지금 분석을 내놨죠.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도 너무 좋게만 보지 말고 이런 분석들을 통해 전문가들의 의견도 듣고 자기 스스로도 분석을 해서 어느 정도 미래를 그려가셔야 됩니다. 정말 이렇듯 이 많은 기사 속에서 이 포인트들만 볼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남들보다 빠르게 더 많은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지 못한다면 걱정 마세요. 배우시면 됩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차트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지금 제 생각으로는 제가 지금 여러 지표들을 다 활용해서 한번 살펴봤는데 확실히 저항 부근을 뚫고 올라가 줘야 다시 좋은 가격 회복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직은 뭐 당장에 다시 떨어질 것 같다라고 생각은 들진 않지만 사실 현재로서 가장 크게 비트코인의 가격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건 대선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십일월까지는 지금은 말을 좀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쉽지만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추가 대응법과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훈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